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스파라거스의 효능과 섭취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스파라거스는 많은 사람들에게 친숙한 야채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맛있는 음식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아스파라거스는 비타민 A, C, B, K 그리고 엽산과 갈색 섬유, 칼슘, 마그네슘, 칼륨, 철 등 다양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아스파라거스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아스파라거스는 혈압을 조절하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는 칼륨과 비타민 K가 있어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아스파라거스에는 다이어트와 관련된 이점도 있습니다. 저칼로리이면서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유지하면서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아스파라거스는 물에 녹아들기 쉬운 섬유를 함유하고 있어 소화 시스템을 유지하고 소화 문제를 완화시킵니다. 아스파라거스에는 또한 항염증 효과도 있어 관절염과 관련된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엽산은 임신 중 기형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며 갈색 섬유는 밥과 함께 섭취하면 혈당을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영양가가 뛰어나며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어떤 개인에게는 소화 문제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소화 장애를 겪는 사람들은 적절한 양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전문가와 상담한 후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스파라거스의 효능 5가지. 첫째, 아스파라거스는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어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항산화 작용은 신체 내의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 아스파라거스에는 염증을 줄이고 면역 기능을 강화시키는 비타민 A, C, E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 이러한 영양소는 감염 예방과 신체의 자연적인 방어 체계를 강화해줍니다. 셋째, 아스파라거스는 피부 건강을 촉진합니다. 비타민 A와 C는 피부 조직을 유지하고 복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아스파라거스에는 콜라겐 생산을 촉진하는 필수 미네랄인 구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넷째, 아스파라거스는 소화를 촉진시키는 섬유질과 물을 함유하고 있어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된다. 이로 인해 소화계 건강을 개선시키고 체중 조절에도 도움이 된다. 마지막으로 아스파라거스에는 소방 두 가지를 포함한 강력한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다. 이러한 성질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전체적인 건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스파라거스의 단점. 아스파라거스는 많은 영양소와 건강상 이점을 제공하지만 몇 가지 단점 또한 갖고 있습니다. 첫째, 식초에 의해 삶아낸 아스파라거스는 약한 황색을 띠게 되고 그 결과 신맛이 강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떤 사람들에게는 맛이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둘째, 아스파라거스는 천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조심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아스파라거스는 천식 증상을 악화시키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천식 환자들은 아스파라거스를 섭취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아스파라거스는 가세포 장애를 가진 사람들에게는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가설적 가세포는 아스파라거스에 반응하여 복부 통증, 설사, 복사, 구역 분할 동안 불쾌감 등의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성가세포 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아스파라거스의 섭취를 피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아스파라거스는 많은 이점을 제공하지만 주의해야 할 몇 가지 단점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개인의 건강 상태와 관계를 고려하여 아스파라거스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스파라거스는 맛과 영양가 모두를 갖춘 훌륭한 채소로 알려져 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아스파라거스의 다양한 효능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하고 있다. 이상 아스파라거스의 효능과 섭취 시 주의할 점에 대해 마치겠습니다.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